지난해 기준 우리 국민의 생애 첫 혼인 나이가 남성은 33.7세, 여성은 31.3세로 파악됐습니다. 1인 가구도 더 늘어난 가운데 여성 고용률은 처음 60%대를 넘었습니다. 우리 국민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는 통계 내용을 김종성 기자가 살펴봤습니다.
지난해 우리 국민의 생애 첫 결혼 건수는 14만 8천 건, 전년 대비 0.6% 줄었습니다. 남성이 평균 33.7세, 여성은 31.3세에 첫 결혼을 하는 것으로 나타나 전년 대비 각각 0.3세와 0.2세 상승했습니다. 1인 가구는 전체의 34.5% 수준인 750만 2천 가구로 1년 전보다 33만 6천 가구 늘었는데 나 혼자 산다는 국민을 연령별로 살펴보면 남성은 30대, 여성은 60대가 가장 많았습니다. 15세 이상 64세 이하 여성의 고용률은 사상 처음 60%대에 진입했지만 처우면에서 부족함이 느껴지는 수치들이 나왔습니다. 여성 저임금 근로자 비율이 과거보다 줄기는 했지만 여전히 남성보다 배가량이 많았고 시간당 임금 역시 개선은 됐지만 남성의 70% 수준에 머물렀습니다.
20대 고용률이 높고 30대 초반 고용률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어져 간다 그러면 여성 고용률은 당연히 이제 높아질 거고요. 30대 중후반, 40대 초반에 경력 단절이라고 말하는 그 구간이 문제인데 경력 단절 예방이 가장 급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번 통계는 여성가족부가 양성평등 주간을 맞아 공개한 것으로 향후 각종 정책 마련과 현장 의견 수렴에 활용될 예정입니다. 연합뉴스TV 김종성입니다.